스튜디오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. 그리고 그 패키지 박스를 어떻게 구상을 할지 집에서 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짜잔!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. 스튜디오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. 이렇게 가벽을 세우고 있습니다. 이런 데는 이제 스튜디오고 여기가 로비, 여기도 이제 룸, 여기는 탈의실 겸 창고. 스튜디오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궁금해요. 얼른 공사가 끝났으면 좋겠어요.
한다면 이 둘 중 하나 아닐까?
근데 나는 끝에가 더 나은 것 같아.
나도.
제일 진한
그치? 네, 이 색깔로.
네네.
이렇게 하는 게 좋아.
화이트를 베이스로 가면서 화이트 네이비는 다 눈 색상이 다
저희는
그러지 않을까?
인테리어 미팅도 오늘
문을 딥 그린으로 가면 어때?
문을 딥 그린으로 가도 예쁘겠다.
같이 그 면 코너랑 문을 다 딥 그린 똑같은 걸로 가고 갈색이 빠지게.
응.
어때?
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.
끼면 색이 너무 많아져.
맞아.
그치? 그렇게 가자고 해볼까?
응. 아니면 아, 근데 초록색이 면적을 너무 많이 차지해.
너무 알록달록해서.
그래서 나 초록색이 약간 애매해.
아, 그치. 그건 그래.
아니면 다 빨간 색깔로 가고 문을 초록 색깔로 포인트로 가겠어.
그게 나은데.
어?
그게 나은데.
그치?
그치? 아, 어렵네.
다 빨간 색깔로 한 다음에 문을 초록 색깔로 해도 예쁠 것 같아.
나도 그래.
그리고 우리 소파가 갈색이잖아.
맞아, 맞아. 응,
거기다가 소파 넣을 거 아니야?
그치.
거기다가 소파 넣을 거면 이미 갈색이 포인트로 들어가고 우리가 우드색들이 다 포인트 되는 색이니까 차라리 문을 초록 색깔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.
아, 그러네.
어때? 좋은 아이디어야?
괜찮은데? 그렇게 가자고 해볼게.
응. 좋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. <laughs> 인테리어 미팅을 끝냈지만 나와서 한 번 더 이야기하고 계속 수정해가고 있어요.
머리 아프네요.
<laughs> 머리 아프대요. 그래도 너무 재밌어요.
인테리어 쉽지 않다.
그니까 톤 맞추기가 진짜 쉽지 않아. 톤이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.
예.
저는 인테리어 미팅을 끝나고 폴댄스 원데이 클래스를 가기 전에 카페에 와서 일 좀 하려고요.
물 상태도 좋은데 저기 발효 시스템 쪽으로 오더라고요. 왜냐면
인테리어는 엄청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
진짜
가구를 하나하나 사는 것부터 이제 페인트 색깔도 이제 저희가 딱 마음에 드는 컬러가 없어서 한 번 더 도색을 하면서 보기로 했어요.
그런 부분이 어려다 보니까 11번을 날려버리고 똑같아요. 똑같아서 다 올려버리는 거예요. 그렇죠. 근데 물 상태는 그럼 13번이 그 발효 지수가 발효 지수가 4명 아니면 5명 제가 잡아드리고 이게 제가 서류가 아니다 보니까 좀 남아요.
이것저것 많은 고민 끝에 만들어지는 스튜디오인데 정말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잘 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내부의 시스템만을 만들지 않아요. 그래서 블랙도 하게 되면은 이제 겨울이잖아요. 암막도에서 옷을 입어서 더 할인을 해서 겨울 14번 부분을 좀 줄이고 13번 부분을 좀 확대하는 형태로.
아니면 PC 같은 것도 저한테 한번 얘기해 보세요. 그래서 뭐 구매 뭐 저희는 이제 돈을 적게 받아도 그런 걸 정도를 해주잖아요.
넘어져.
역 집 앞에 있는 앤틱 가구점이에요. 오늘은 제가 만든 보라색 목걸이랑 보라색 가디건이랑 보라색 치마를 입었습니다. 엄청 넓죠? 저희가 이 의자를 사려고 고민 중이에요. 오늘 예쁜가요?
네.
제가 만든 목걸이에요. 이 옷을 입기 위해 만들었어요. 곧 해운대가 오픈을 해요. 그래서 요즘 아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홍화랑 해운대랑 같이 오픈을 하려고 제가 요즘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. <laughs>
잡고 나온 거예요? 일반으로 배운 게 그 정도예요? 이게 타고나야 돼. 그게 뭐든지 노래도 그러잖아. 사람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나야 돼. 진짜 신나겠다. 오, 그래요? 희한한 카메라네.
대표님,
네.
오늘 견적서도 받아보시고 인테리어 비용도 들으셨는데 어떻게?
머리 아프네요. 돈이 너무 많이 나가요.
아니, 대표님
예.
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그래도 예쁜 거 너무 많지 않나요?
네. 여기가 제일 잘 맞네요. 진짜.
우리 멀리 가지 말자. 그냥 여기서 봐도 될 것 같아.
일단은, 그 개인 거래로 찾을 수 있는 것들은 거로 찾고, 거기서 남은 것들 이제 나머지 사야 될 것들을 여기서 하면 되지. 그게 제일 딱 맞을 것 같아.
그렇습니다. 저희는 당근당근도 흔들러 갈 거예요. <laughs> 같이 당근 사주실 겁니까?
당근 당근.
나 흔들 수 있게?
네. 같이 가시죠.
근데 판매자분이 아직 연락이 안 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어요. <laughs> 저는 따라와서 빈티지 소품을 얻었습니다. 많이 샀더니 사장님이 되게 서비스도 많이 주셨고 저 주얼리 소품 촬영하는데 사용할 접시 사려니까 가져가시라고 <laughs> 해주셨어요. 어제는 사장님 가방을 뺏었거든요. <laughs> 사은품으로 온 건데 제가 갖고 싶다 해서 이거는 제가 가졌습니다. 너무 좋. 용달을 기다리면서 카페에 왔어요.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엄청 피곤해요. 그쵸? 오늘은 집 가서 오늘도 일을 하겠습니다. 패키지 박스가 와가지고 즐거워요. <laughs> 사실 오늘 아침에 주얼리 촬영도 해가지고 정신 없는 하루인 것 같아요, 오늘. 사장님은 열심히
돈 벌고 있습니다.
돈 벌고 있어요. 저 예약 잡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사장님 마음 많이 아플까봐 제가 커피랑 빵이랑 사줬어요. <laughs> 달달한 위로.
뭐야? 정보가 존재하지 않는데 이거. 왜 그래?